나이스요. 아!
디바 개피, 디바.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왜 나만 끊김?
이제 내려갈게요, 이거. 내려가야 돼, 이거. 내려갈게. 아, 겐지 계속 보고 있어. 왼쪽 방에 겐지 들어가요.
아, 제발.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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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화물, 화물, 화물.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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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이제 화물. 화물 가야 돼, 화물 가야 돼. 아.
메르시, 메르시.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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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개피, 짤. 디바. 디바 볼게요. 디바 개피. 겐지도 짤. 메르시 볼게.
겐지한테.
메르시 개피. 이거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겐지랑. 와, 이거 안 돼.
라인, 라인 나오.
둔피, 둔피, 둔피. 둔피 반피. 둔피 개피. 나이스. 아나 볼게, 아나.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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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여기 숨어있다. 레킹볼. 제발, 제발. 아, 미친. 아. 어, 나 살려. 뒤에, 뒤에, 뒤에. 나이스 비트. 뒤에, 뒤에, 뒤에. 용검개. 짤. 이 층에 아직 맥 있어요. 뒤에, 뒤에, 뒤에 라인. 맥 어디 있지? 맥 아직 오른쪽 위에 있어요.
메르시가 목만 봐서.
막았어, 일단.
맥이라도 잡자, 이거. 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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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뒤에. 나이스. 뒤에, 송하나, 송하나. 송, 뒤에, 뒤에, 디바, 뒤에, 디바. 송하나 개피. 겐지 잡아요. 겐지. 디바 개피. 할만한가? 메르시 좀 봐줄래요? 메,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안 하고 있어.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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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잠깐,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뽕.
저기 힐, 아씨. 어, 밀었나?
밀었다 밀었다.
오. 왜, 왜, 왜. 아, 아깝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 층에 메이 올라갔거든요? 뒤에, 뒤에! 뒤에 메이. 메이만 잡자. 나이스. 겐지! 겐지 개피. 겐지만 볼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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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겐지. 겐지 이 층으로. 방 안에. 메르시 잘랐어. 여기 시그마. 시그마 개피. 시그마. 겐지 궁 있으려나? 뒤에 메이! 이 층에 메이. 이 층에 메이 반피. 내려온다, 내려온다. 메이, 짤. 뒤에, 뒤에. 나이스. 메르시만. 이거 이 층, 이 층에 메이 다시 간다. 할만한가? 할만해, 이거 할만해. 이거 할만해. 뒤에, 디바.
우와.
할만해, 이거 할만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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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짤. 메이, 메이, 메이. 잘랐어.
고맙다.
이걸 이겼다.
잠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바스 있어요, 바스.
바스 있는 거 같은데?
이 층으로 올라갈게요, 이거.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신 뭐가 내림 깜짝이야.
어이씨, 들켰다. 이거 들켰어. 이거 깔짝거릴게요, 여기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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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이 나 힐 한 번 돼 하자면
바스 어디 갔지? 바스 눕혔어요.
오케이.
어, 잠깐.
가는 중.
돌게, 이거 돌게. 어, 나이스 게임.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살렸다, 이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바스, 바스만 봐요, 바스만. 어, 이 층에, 이 층에 앉아, 이 층에 앉아.
한조원.
나이스. 오리사, 오리사.
그래서 그래서
컷, 컷.
나이스.
뭐고 뒤에 메이 있다. 여기 메이.
나이스.
오리사원. 오리사원.
시그마, 시그마.
A도 원. A.
시그마 개피. 왼쪽에 아나랑 모이라 있어요.
그렇지, 아나랑 얘 모이라 숨어있다. 얘 숨어있다.
잘랐어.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나이스. 왼쪽, 왼쪽에 불이.
아, 우리가 너무 일찍인데?
아니야, 아니야, 할만해.
아, 저거 힐 밴인데?
아이고. 이 층에 아직 윈스? 뛰었다, 뛰었다, 뛰었다. 방 안에 이거 윈스?
아, 죽었다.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왜 이래 왜 이래?
디바 개피?
브리기테 잘라.
앞에, 앞에 맥, 앞에 맥, 앞에 맥. 살려줘.
얘 미치 밀치마이 미치.
야! 어, 감사해요. 브리, 브리? 어딨어? 뒤에, 뒤에 맥, 뒤에 맥. 리퍼, 리퍼, 리퍼. 나 시프트 없어요?
원숭이 개피.
뒤에 리퍼 있다, 뒤에 리퍼 있다, 뒤에 리퍼.
이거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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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앞에 브리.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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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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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나 이거 개피야. 개피 개피 개피.
나이스.
컷, 컷, 컷. 달리는 거 짜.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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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야, 나 죽겠다.
리퍼 같은데
아!
야, 리퍼 개피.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아니야 아니야 할만해요. 비벼 비벼.
예, 우리 힐러 없어요. 힐러 없어요.
어.
뭐 있어요? 가고 있어요.
샤, 리퍼.
있어요.
레킹볼 개피. 레킹볼 개피. 어딨어? 수고요.
승리. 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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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잡아야 돼요 이거. 이 층 올라간다.
화물 밀어줘, 화물, 화물.
네, 호그 볼게. 오리사. 오리사 반피.
잡으러 가자.
어. 이거 리퍼도 잡자.
나이스.
리퍼도 잡자. 어, 나이스.
오, 여기.
왼쪽, 왼쪽에 애들 다 있다. 애들 개피. 오리사 개피. 아, 까비. 얘 궁 있을 것 같은데. 짤.
뒤에 모이라.
우리, 어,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윈스턴? 뒤에 윈스턴.
우리사.
나이스. 아. 호그 잡자. 아. 여기 풀핀데, 호그. 호그 개피. 나이스.
어, 컷이다.
이거 모이라 개피예요? 아, 좀 땡겨주자. 이거 리퍼, 리퍼, 우리 리퍼 뒤돈다. 모았어, 모았어. 아, 내가 죽었다. 나이스. 애쉬 어딨어?
애쉬 어디야? 애쉬, 애쉬.
에, 왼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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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딜러 없음, 딜러 없음, 딜러 없음.
오. 이 층, 이 층 애쉬.
위에 애쉬, 다리 위에 애쉬.
아. 왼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애쉬. 오리사. 오리사 개피. 호그. 왼쪽, 왼쪽에 모이라. 왼쪽에 모이라.
다리.
나이스, 수고요.
수고요.